안녕하세요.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 자, 오늘 토큰 한번 가보자고요. 시드 30개 준비했는데 천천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지금 뭐 레드 4개째 나왔네요. 레드 4개째 나와서 천천히 한번 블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단 블랙으로 천천히 한번 가보려고 2만원 던져봤는데, 오, 시작하자마자 블랙 나왔네요. 조금 세게 갈 걸 그랬는데 시작이라 느낌만 보려고 일단 블랙 하나 던져본 거였는데 바로 나오면서, 자, 시드 올리면서 하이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9배짜리라 하이 먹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세게 갔고요. 자, 봅시다. 2연타로 시작하면 아주 좋게 갈 수 있는데, 아, 여기서 로우가 뜨네요. 10에, 아, 로우. 일단 봅시다. 뭐 시드 30줄 했는데 아직 뭐 끝난 게 아니니까요. 강승으로 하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일단 뭐 하이가 지금 확률이 뭐 로우는 2밖에 없으니까 가볍게 가면서 하이 하나 먹고 시작하려고 가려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가볍게 2만원 먹었네요. 먹었고 지금 4개 나오고 지금 4, 4, 여기도 4인가? 일단 하이 한번 더 가겠습니다. 일단 레드 블랙은 내비두고 하이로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하이 간 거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바로 시드 금방 올라왔고 뭐 하이 잘 배팅해가지고 가가지고 잘 먹었네요. 이러면은 하이 한번 더 갈게요. 10만원만 갈게요. 너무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고 천천히 승률로 이기면 되니까. 하이로우는 좋은 게 아무래도 하이에서 하이로우에서 여기서 여기 하이나 로우에서 뭐 배당 좋은 게 알아서 뭐 잘 나오는 거 잘 나와서 할만하죠. 뭐 아니면 1.95배짜리 저거 노리긴 하는데 저거는 완전 확률이 반반이라 일단 레드 가면서 수익 뭐 지금 거진 뭐 84,000원 따고 있어서 레드 일부러 봤거든요. 4개 지금, 아, 근데 줄이 지금 5개 나왔네요. 6개 지금 이제 6개죠. 둘, 넷, 여섯. 줄 나오길래 일부러 레드로 꺾으려고 한 거였는데, 이러면 다시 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레드 한번 보면서, 왜냐하면 줄이 지금 몇 개 나와가지고, 와, 이러면은 7개? 7개는 좀 빡센데. 144,000원 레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승부 봐야죠. 지금 줄이 너무 길게 나와가지고 줄 끊으려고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자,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바로 28만원 됐고, 뭐 아직 근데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 좀 천천히 해야죠. 하면서 여기 조금 숫자 한번 볼게요. 아니 저거 뭐야, 카드 영어 한번 볼게요.
네, 영어 한번 보고, 왜냐면 지금 슬슬 나올 때 됐거든요. 영어. 나이스, 나이스 합니다. 에이스 나오면서 나이스 했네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영어를 왜 봤냐면 여기서 카드에서 지금 너무 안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하이로우 베팅하기에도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봤는데 이번 판은 일단 한 탄 쉬고 가봅시다. 와, 한 번 더 볼까 싶었는데 바로 뜨네. 아쉽고. 자, 봅시다. 이건 뭐 주는 거니까 굳이 여기에 베팅을 뭐 다 하고 싶다는 생각이, 로우에 지금 베팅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배당이 너무 낮아갖고 굳이 가고 싶지 않아요. 에이스 나오면은 바로 또 죽는 거라, 조커나 에이스 나오면 바로 죽는 거라 굳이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가볼만 하죠. 로우로 가면서 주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승부 보는 거죠. 승부 보는 거고 나이스하고 뭐 시드 뭐 37 했는데 일단 10만원 좋습니다. 뭐 거의 시작한 지 한 5분 정도? 5분 안 된 것 같은데 수익은 일단 괜찮네요. 뭐 근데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라서 끝까지 해봐야 아는 거지만 레드 보면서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뭐 지금 레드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살살 보려고 했는데 바로 나왔네요. 뭐 마틴 살살 치면서 레드 보려고 했는데 나이스합니다. 자, 연승 좋고요. 계속 지금 여기 하이로우에서 아까부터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2배짜리가 계속 나왔어요. 1.9배짜리 이번엔 주지 않을까 싶어서 하이에 일부러 갔거든요. 와, 근데 또 로우를 줘? 2배짜리로? 아무래도 확률이 높은 게 배당이 낮잖아요. 확률이 높은 게 배당이 낮으니까 일부러 저도 본 건데 일단 패스, 여기 패스하겠습니다. 레드, 레드 줄 타나? 지금 3개째인데 이제 봅시다. 여기선 가야죠. 하이로 가야죠. 하이 가고 다음 여기 레드 나오면은 한번 레드 하나만 더 볼게요. 레드 나온다면? 레드가 안 나왔네요. 그러면 이러면 레드 블랙을 일단 버리고 일단 뭐 지금 수익 나고 있으니까 좋고, 어이구, 뭐야, 잘못 눌렀네. 이거 해시 검증이라고 아무래도 그거 365 게임이라 나중에 가서 보시면 뭐 똑같이 나오는 거 알 수 있거든요. 잘못 눌러가지고 해시 나와 있으니까. 레드, 퐁당 타나? 퐁당 타나? 일단 여기서 저 퐁당 타는 거 한번 볼게요. 야, 만원씩 블랙. 여기서 퐁당. Red black red black. 이거 red black red black 계속 나오는 거 퐁당 보려고 하거든요. Nice. 일단 좋습니다. 바로 엎어 칠게요. 엎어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red잖아요. Red black red black red black red black 퐁당 타는 거 보려고 red 갔거든요. 아하, 여기서 끊기네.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거기다 엎어 친 거라 이러면 많이 손해죠. 많이 손해고. 자, 강승 봅시다. 하이로 강승 봅시다. 자, 한번 떠라, 한번 떠라, 한번 떠라. Nice, nice. 시드 56까지 올라왔고, 이 30줄 했는데 56까지 일단 올라왔고요. 자, 한 번 더 봅시다. 살짝만 낮춰가지고 low로 가겠습니다. 지금 괜찮죠? Low 먹으면은 이거 시드 바로 50, 56? 66, 66? 66 되네요. 자, nice하고, 지금 벌써 두 배 복이죠? 두 배 복이고, 아까 여기 승부처에서 계속 두 배 복 나왔잖아요. 저 여기서 세게 한번 볼게요. Low로 1.9배짜리. 왜냐하면 확률이 더 높은 거기 때문에. 뭔데, nice. 그렇지. 이게 맞지. 원래 이게 맞거든요. Nice. Nice 합니다. 시드 37회 해갖고 지금 벌써 3배 복. 와, 승부 잘 봤죠? 자, high 한 번만 더 주라. High 한 번만 더 주라. 89 에이스, 89 에이스, 89 에이스, 89 에이스. 아우! Low를 너무 많이 준다. 일단 한번 패스할게요. 여기는 패스하고, 나오면은 red 한 번 더 가고 싶었긴 했는데 패스하면서 한번 봅시다. 아, 블랙 뜨네요. 잘 피했고, 블랙이 지금 블랙 좀 나오고 있고, JQKA. 아, 한 번 더, 한 번만 더 쉴게요. 한 번만 더 쉬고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괜찮아 보일 때 그때 다시 가는 걸로 합시다. 3 나왔고 3 red에 여기서 강하게 갑시다. High. 다 괜찮죠? 4, 5, 6, 7, 8, 9 에이스까지 있으니까요. High에 크게 베팅했습니다. Nice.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계속 꾸준히 이걸로 지금 많이 먹고 있죠. 하이로우로 지금 많이 먹고 있고. 아, low 한번 승부 봐야 되나? Low 한번 승부 봐야 되나?
자, 뜨자. 이번엔 뜨자. 오! 나이스. 벌레 컷! 그렇지, 좋습니다. 자, 시드 93만원까지 올라왔고 천천히 지금 퐁당 타고 있네요. 거기다가 퐁당 많이는 안 가고 살살 한번 가면서 하이로우 계속 괜찮은 거 있으면 그때 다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으로 퐁당 타고 있으니까 바로 끊기네요. 제가 타니까 <laughs> 그림이 안 되는지 뭐 블랙 퐁당 원원원원원 본 건데, 자, 봅시다. 레드 줄 때도 되긴 했는데 살살 가면서 일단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하이, 저거 레드 블랙 솔드 맞지? 여기서 이러면 엎치 가야죠. 엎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토리 챙겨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갑시다. 레드 한 번 더 주던가, 레드 한 번 더 주던가. 그렇지, 레드 좋고요. 시드 100 돌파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